이천이십사 년도 이월 이십일일이네요. 자, 현재 아직 파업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전공의들이 사직서를 내는 방향으로 우리 의누님들께서 지금 파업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의사가 부족한 현재 대한민국 의료계 상황에서 한의사는 쓸데가 없다. 제가 이 주제에 대해서 어, 사유는 원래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제 흥미를 끄는 댓글이 있어서 이 댓글에 대댓글을 달아주는 과정에서 이 주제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한번 얘기를 나누고 싶어서 제가 영상을 한번 찍기로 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필수 의료 종사자입니다. 필수 의료 종사 의사가 부족합니다. 한의사 선생님들도 응급실 중환자실 진료에 함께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셨으면 합니다. 댓글 부탁드립니다. 자, 한의사들이 응급의료, 필수 의료에 종사하는 거를 왜 저한테 얘기하는지가 일단 의문이고, 이건 한의사 협회에 네가 문의하면 되는데 이것을 굳이 저에게 물어본 의도가 의심스럽다. 이 의도에 대해서 언어 사 등급에서 일 등급까지 올라온 네이티브 스피커인 저는 추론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점이죠. 자, 나는 쓰레기 같은 불필요 의사가 아니다라고 물어보지 않았는데 본인이 밝히고 있어요. 그리고 본인은 국민의 생명과 건강을 다루고 있는 필수 의료를 종사하고 있는 의는입니다. 어, 본인이 스스로 이렇게 자부심을 표현을 했고, 그 다음에 한의사 따위는 응급실, 그 중에 특히 소아응급실, 응급실도 안 되는데 소아응급실은 더 안 된다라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중환자실에서 무쓸모하다고 네가 스스로 실토를 해달라라는 것을 그냥 저의 에스엔에스에 와서 이렇게 본인의 의견을 배설을 하였네요. 제가 댓글을 남겼죠. 네, 맞습니다. 뭘 맞냐고 한 거냐면, 어, 네가 필수 의료하는 거 맞고 나머지가 불필요 의사라는 거를 맞다라고 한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상식적으로 필수 의료에 적정하는 필수 의사가 있고 불필요 의사가 있다면, 필수 의사가 부족하면 그러면 비필수 의사한테 얘기해야 되죠. 왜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한의사한테 이야기하냐 이 얘기예요. 그래서 네가 너 동기들에게 먼저 연락을 해라. 선후배들에게 연락을 해라. 아, 근데 어차피 파업 중이니까 안 될 거고, 증원해도 어차피 안 될 거고, 코로나 터져도 어차피 파업하고 어차피 안 될 거라서 어차피 네 동기들이 비필수 의사들이 너를 돕지 않을 거니까 그런 줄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어차피 너도 파업할 거니까 그냥 푹 쉬라고 제가 격려의 답글을 남겼습니다. 그랬더니 여기서 또 댓글을 남겨줬어요. 자, 전 파업 안 합니다. 질문에 대답을 해주세요. 블로그로 보니까 이상한 약팔이에 전념을 하는 것 같다라고 답글을 남겨주었네요. 자, 이렇게 답글을 남긴 그의 의도는, 자, 본인이 파업을 안 한대요. 이 이야기는, 자, 파업을 하는 쓰레기 같은 행위는 나는 현재 안 하고 있다라는 것을 자기가 밝힌 거죠. 본인도 이것이 쓰레기 같다는 걸 이미 알고 있어요. 자, 그런데 질문에 알았으니까 질문에 답을 하래요. 한의사가 응급실, 그리고 특히 소아응급실, 그 다음에 중환자실에서 무쓸모하다는 것을 네 스스로 실토해라 라는 것을 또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이렇게 바쁘신 분이 제 영상도 봐, 댓글도 달아, 대댓글도 달아, 제 블로그까지 열심히 보시고 좋아요는 안 누르면서 그 다음에 감히 필수 의료를 하는 의느님께 말대답하지 말고 내가 질문한 거 실토해라. 너희들이 무쓸모하다는 것을 실토해라 라고 다시 댓글을 남겨주었네요. 자, 제가 다시 대댓글을 달았습니다. 자, 바쁘실 텐데 왜 제 에스엔에스에 댓글을 다는 이런 시간 아까운 짓거리를 하느냐라고 먼저 댓글을 남겼고, 그리고 네가 그렇게 고생을 하고 그렇게 일손이 부족하고 하면은 네, 네 동기들한테 얘기하라고 해요. 어, 네 도-, 선배나 동기들한테 이야기를 해라. 그렇게 일손이 부족해서 눈코 뜰 데 없이 바쁜데 네 동기들은 뭐하고 있냐라는 것을 네 동기들에게 이야기해라 라고 했고, 그 다음에 본인이 자꾸 필수 의료를 하는 의사라고 주장하니까 어, 제가 뭐 그거에 대해서 신뢰할 수 없죠. 그러니까 저처럼 네 이름 공개하고 네가 그 필수 의료를 하고 있다라는 그 병원명, 그 다음에 전화번호를 알려주면 네가 그렇게 원하는 답변을 내가 감히 해드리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어, 왜냐하면 뭐 네가 필수 의료를 하는 의사인지 아닌지 뭐 제가 알 수가 없기 때문이죠. 자, 그랬더니 바로 발을 빼고 불필요한 의사가 있는 건 사실이래요. 본인도 알고 있죠. 자기 동기들 중에 쓰레기들이 다수라는 것을 본인도 알고 있고, 그런데 당신 같은 사람은 그것에 대해 지적하면 안 된대요. 어, 네가 의사가 어떤 의사는 필요하고 어떤 의사는 필요하지 않다라고 너는 이야기할 수 있지만, 어, 저 같은 사람, 어떤 게 같은 건지 모르겠지만 저한테는 얘기하면 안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얘기를 하지 말라고 하면서 동시에 갑자기 돈을 많이 벌라고 합니다. 자, 무슨 뜻이냐? 어, 나는 동료, 불필요, 불필수 의사들에게 필수 의료를 적극적으로 도와달라고 자기는 얘기하지 않겠다는 거죠. 아, 난 알고 있는데 쟤네들이 필요하지 않는 그냥, 어, 공기를 소모하는 그냥 존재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나는 걔네들한테 얘기 안 하겠대요. 왜 안 하겠어요? 어, 나도 내일 모레 파업할 거니까 얘기인 거고, 그리고 당신 같은 사람은 저의 지적이 옳더라도, 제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주제와 맥락이 옳더라도 너 따위는 얘기하지 말라는 것이죠. 저의 메시지가 옳더라도 메신저가 별로면, 메신저가 한의사 따위면 얘기하지 말라는 거죠. 한의사 따위가 감히 의느님의 행동을 평가하지 말라라는 이야기고, 그리고 나는 나처럼 필요한 의료를 행하는 의사님은 어떤 의사는 필요하고 어떤 의사는 필요하지 않다라고 할 수 있지만, 어, 너 따위는 안 된다. 우리를 제외한 나머지 듣보잡들은 우리의 행동을 평가하지 말아라. 그리고 갑자기 돈을 많이 벌라고 하죠. 어, 나는 필수 의료를 하면서 돈을 버는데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너도 돈이나 벌으라고. 저는 돈이나 벌지 않고 있는데 너도 돈이나 벌으라. 이렇게까지 댓글을 남겼네요. 그래서 이렇게 댓글을 남기고 대댓글도 남기고 이런 쓰잘데기 없는 거 할 시간에 빨리 동기들한테 적극적으로 우리를 도와줘.
나 지금 일손이 부족해 라고 이야기하는 카톡도 할 시간은 없다. 그런 의사는 없다 라는 거고, 돈 얘기를 했으니까 어 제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우리 필수 의느님이 하시는 그 버는 돈에 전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밖에 못 번다. 이런 슬픈 이야기를 답글로 안녕히 가세요라고 했더니 정말로 갔습니다. 또 필수 의료를 하러 가셨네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필수 의료 호소인, 어, 본인의 이름과 본인이 근무하는 병원과 병원의 신상 정보는 공개하고 싶진 않지만 본인이 댓글로 익명으로 주장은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아이와 그다음에 제가 이렇게 알고리즘을 타기 위해서 댓글놀이를 하였습니다. 자, 현재 이천이십사 년도 이월 말에 지금 우리나라는 내 밥그릇을 위해서 사직했다. 아, 환자들 알 바 없고, 어, 밥그릇을 지키기 위해서 내 급여가 깎이면 안 되기 때문에 사직했고, 의사들이 일어난 나라는 우리나라뿐이죠. 국민 평균 임금의 칠 점 칠 배를 받는 건 전 세계에 우리나라밖에 없으니까 이딴 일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의사들이 일어나는 거 우리나라뿐이고, 그 다음에 이런 정신 나간, 어, 파업하는 거, 간호사들이 파업할 때는 이렇게 돌아와라 라고 이딴 소리 했던 의사들이 존재한다. 이런 지금 현재 상황. 그 다음에 뭐만 하면 그렇게 수술을 해라. 수술해도 낫지 안 나을지는 알 바 없지만 일단 무조건 남은 것은 수술밖에 없다라고 그렇게 강력하게 주장하시던 분들이 지금은 절반밖에 하지 않고 있다. 아직 의사 파업 시작 안 하고 전공의 애들만 사직서를 냈는데 지금 수술실이 절반으로 줄었어요. 이것만 봐도 우리나라 의사들이 얼마나 부족한지가 반증이 된다 라는 것이죠. 자, 필수 의료 현장에 의느님이 부족한 것은 뭐, 뭐 삼십 년 더 된 얘기니까 뭐 당연하고, 정상적인 사유를 하고 있는 사람은 이것에 대해서 다 알고 있죠. 자, 그런데 필수 의료 현장에서 그러면 한의사들이 뭐 하냐? 저기서 필수 의료 호소원인 아이가 저에게 질문했던 바로 그거죠. 어, 바로 대답을 하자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뭐 쓸모없다라는 이야기죠. 자, 왜냐면 전 세계에 있는 의사들 중에서 유일하게 한 의사만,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의사라는 단어를 가지고 있는 한의사, 의사, 치과의사, 수의사까지 포함해서 이 중에 유-, 유일하게 한의사는 삼천 년 전에 존재했던 의료행위만 할 수 있습니다. 삼천 년 전에 존재를 했는데 그때는 기전을 과학적으로 밝히지 못하고 임상적으로 했지만 현재 과학적으로 밝혀졌다. 밝혀졌으면 의느님 거라고요. 어, 밝혀졌으면 의느님 거고 밝혀지지 않은 것만, 어, 미개한 것만 한의사는 할 수가 있죠. 자, 안경 삼천 년 전에 없었죠. 그래서 안경 쓰면 안 돼요. 한의사 진료할 때 안경 쓰면 안 됩니다. 그리고 청진기 들을 수 없고, 그리고 체온계 쓸 수 없죠. 체온계, 왜 옛날에는 우리가 이렇게 임상적으로 손등에, 손등으로 우리 손등의 온도가 비슷하기 때문에 손바닥은 온도가 좀 변하지만, 그래서 우리가 열나면 우리 엄마가 이렇게 우리 이마에 손을 대주는 게 있는데, 그렇게 하는 건 한의사가 가능하지만 감히 이런 과학적 첨단 진단기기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한의사는 체온계도 사용할 수 없고 혈압계도 사용할 수 없죠. 이런데 응급실에 데려다 놓으면 뭐, 뭐 할까요? 뭐 할 거 없다란 것이죠. 자, 코로나 일단 들어가질 못해요. 코로나 검사가 안 되기 때문이죠. 코로나 검사는 의느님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수액. 수액은 약물을 우리 정맥으로 이렇게 대량의 약물을 정맥으로 투입하는 건데, 이거 당연히 안 됩니다. 왜냐? 옛날에 안 했으니까. 자, 그럼 한의사 뭐 할 수 있냐? 한약에서 나온 소량의 약물만 주입할 수 있습니다. 자, 다량의 약물은 다량, 어, 이거 수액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안 된다. 다량은 곧 수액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거 판례가 있어요. 그래서 한의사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응급실이 됐든 응급실 할아버지가 됐든 우리가 흔히 하는 혈액검사, 소변검사 해야 되고, 그리고 현재는 이십일 세기는 아주 세상이 좋아졌기 때문에 그 검사 결과와 이 정상 범위가 이미 검사 결과지에 표시가 돼요. 그래서 정상 범위 안에 들어가 있는지를 우리가 그냥 눈으로 보면 알 수 있죠. 하지만 한의사는 안 되죠. 왜냐? 그때는 없었으니까. 삼천 년 전에는 소변검사, 혈액검사 없었으니까 안 된다고요. 자, 그리고 혈, 엑스레이. 우리 많은 환자들이 매우 선호하는 진료죠. 아, 진단이죠. 발목을 삐었어도 허리가 아파도 목이 아파도 일단 엑스레이를 찍고 하시, 하고 싶어 하시는 게 우리나라 한국 환자분들인데, 제가 강아지 엑스레이 사진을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왼쪽 다리 오른쪽 다리가 있으면 오른쪽 다리가 골절된 걸로 판단이 되는데, 어차피 제가 이렇게 판단을 하든 판단을 할 줄 모르든 어차피 못 한다고요. 왜냐? 삼천 년 전에 없었으니까. 이것을 골절로 만약에 보인다면 그건 그냥 네 느낌이고 어차피 진단은 의느님 밖에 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나라 환자분들이 좋아하시죠. 내가 허리가 아픈 것을 더 정밀하게 볼 수 있다면 당연히 선호하는 건데, 씨티, 엠알아이, 어, 당연히 안 되죠. 왜냐? 삼천 년 전에 없었으니까. 그리고 현재는 영상의학 판독 보고서를 보면은 우리가 엠알아이나 씨티를 찍으면 이 씨디를 같이 주시면서 거기 판독서를 같이 주세요. 그럼 판독서에 정상과 다른 비정상적인 것들에 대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먼저 체크를 해주시고, 그 이상 중에서 의심이 되는 진단 명으로 쓸만한 것들을 찝어주십니다. 자, 어떤 영상이 어둡게 보였다. 그렇다면 이것은 어, 출혈이 의심된다. 또는 선이 매끄러워야 되는데 선이 매끄러우지 않다, 않다. 그렇다면 이것은 그쪽에 염증이 판단이 된다. 또는 이것이 절단됐다, 파열됐다라고 판단이 된다. 이렇게 어, 진단의학과 선생님들이라든지 정형외과 선생님이라든지 아무튼 이 씨티나 엠알아이를 찍으신 분이 이렇게 판독서를 주고, 그 다음에 여기 recommendation 추천도 해주십니다. 어, 이렇게 내가 추정이 되지만, 골절이라고 추정이 되지만, 파열이라고 추정이 되지만, 출혈이라고 추정이 되지만, 아니면 종양이라고 추정이 되지만 임상 증상과 맞춰봐라 이렇게 써주시기도 하고, 또는 더 정밀한 검사가 필요하다라고 이런 식으로 추천까지 써주시는데, 아무튼 이거 한의사는 안 된다. 왜냐? 삼천 년 전에 없었으니까. 안경도 안 되는데 뭐 이딴 거 당연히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이상의 모든 것들은 우리나라에서는 의사와 치과의사와 수의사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한의사는 당연히 안 되는 거죠. 그리고 기타적으로 뭐 도수치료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병원에서 하는 그 많은 치료들, 의느님들은 가능하죠. 본인이 직접 하실 필요 없죠. 자, 보건의료 직종에서 일하는 나머지 직종에게 일을 어, 지시를 할 수 있어요. 오더를 할 수 있어요. 자, 이것은 왜 그런 거냐? 일제강점기에 우리나라에 들어왔던 의료 시스템이 어, 서양의 의료 시스템이 이렇게 들어왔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해방이 됐죠. 그런데 그냥 한의사를 그냥 박아 넣었다고요. 그냥 의료 시스템이 정비되어 있어서 의료법이 있는 데다가 그냥 한의사를 박아서 한의사도 의사니까 의사로 불린다라고까지만 해주고, 이런 나머지 보건의료 직종과의 연계를 설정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 어떤 것도 한의사는 우리 간호조무사 선생님이든 간호사 선생님이든 방사선 선생님이든 그 누구에게도 어떤 지시를 할 수가 없다. 그래서 도수치료 있다는 거 당연히 감히 한의사는 할 수가 없죠. 이렇게 봤을 때 과연 응급실과 특히 소아과 응급실, 그 다음에 중환자실에서 한의사에게 현재 시킬 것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럼 한의사는 뭐 할 수 있냐? 할 수 있는 검사는 아무것도 못하고 진단은 다 할 수 있어요. 암도 진단하죠. 추간판 탈출증도 진단하죠. 협착증도 진단하죠. 골절도 진단하죠. 모든 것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진단할 수 있냐? 진맥을 보면 되죠. 삼천 년 전에 했던 걸로 다 진단하면 돼요. 그 다음에 혀를 보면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손으로 만져보면 되고, 그 다음에 움직여 보라고 해서 단순한 염좌부터 시작해서 암까지 한의사는 진단을 할 수 있다. 이런 거 누가 정했냐? 그냥 높으신 분들이 이렇게 정했다라는 것이죠. 자, 나머지는 다 안 되는데 이 중에 되는 거는 초음파예요. 왜냐면 이 룰을 정할 때 초음파를 넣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초음파는 되는 이런 아이러니가 있죠. 하지만 한의사한테 초음파를 받는 것이 환자 입장에서 유의미하냐? 아니, 쓰잘데기 없죠. 왜냐? 의사한테 초음파를 요청하면 건강보험에 적용되고, 건강보험에 적용이 되지 않더라도 실비보험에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적용이 되기 때문에 같은 초음파인데 굳이 한의사한테 받을 필요가 없다. 그래서 실제 유명무실하다. 이것이 현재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자, 그럼 결론이 무엇이냐? 우리 의느님들이 이렇게 혐오하는 사진이, 그림이 있습니다. 어, 삼국지라는 옛날 동화 같은 이야기가 있는데 여기에 관우, 운장, 장군이 있고, 그 다음에 화타 선생님이 이 병사의 보조를 받으면서 이 독화살에 대해서 수술을 하는, 바둑 두면서 수술을 했다라는 이런 옛날 동화 같은 이야기가 있는데, 의느님들이 이딴 거 경멸하죠. 의느님들은 최근 이백 년 전부터 시작했던 엑스레이부터 시작한 과학적 진료만 인정하고 그 전에 있었던 건 다 미개한, 다 미천한 진료로 취급하기 때문에 자, 이딴 거 다 취급 안 한다, 다 미개한 행동이라고 판단한다라는 것이고, 그래서 이십일 세기 응급실, 특히 소아과 응급실 그리고 중환자실에서는 한의사에게 시킬 게 없다고요. 치과, 치과의사 선생님을 모시면 어떻게 비비일 수라도 있지만 한의사를 데려다 두면은 뭐 시킬 게 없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주제에 해당하진 않지만 제가 너무 한의사 너무 불쌍하니까 그럼 한의사는 뭐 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어주면은 한의사는 이거 빼고 다 합니다. 자, 아프다고 할 때 진통제 주고 알바 없으면 항생제 주고 그래도 알바 없으면 스테로이드 제제 주고 그래도 증상이 튀면 그냥 억제제. 네가 그 증상이 불편하다고 했으니까 나는 그 증상을 눌러줄게. 아, 그것이 부작용이 있든 알바 없고 그냥 증상으로 누르고, 근데도 안 돼? 그러면 용량을 높이고, 근데도 안 돼? 그러면 그냥 네가 이상한 거지. 왜냐? 우리는 과학적인 진료와 치료를 했는데 네가 안 난 건 네 몸이 비과학적이든 아무튼 유전 탓이든 알 바 없다라는 이런 식의 진료와 이런 식의 치료 아니고 이런 식의 증상을 누르는 거 말고 나머지를 다 한의사들은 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위에서 얘기했던 이런 진단기기들 있으면 뭐 좋지만 없어도 제가 치료하는 데는 어, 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자, 하지만 한의사든 의사든 치과의사든 수의사든 그 어떤 직종이든 우리는 치료를 하거나 맛있는 음식을 주거나가 주는 아니죠. 주는 우리 고객들을 만족시키는 게 주죠. 그래서 우리 고객들은 제가 어떤 치료를 하든 그 무엇을 하든 좋아지는 게 조금 좋긴 한데 막상 좋아지면 별로 좀 찜찜해 하세요. 자, 오히려 그것보다는 검사를 해보니 협착증이었구나. 아, 그래서 내가 허리가 계속 아팠던 거구나. 이것을 좋아합니다. 오히려 빨리 나면 불쾌해 하세요. 내가 오랫동안 아팠는데 네가 씨티도 안 찍고 엠알아이도 안 찍고 그 흔한 엑, 엑스레이도 안 찍고, 그리고 내가 소화가 안 되고 대변이 문제가 있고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는데 소변 검사도 안 해, 뭐 초음파도 안 해, 이런 검사를 안 하는데 날 낫게 한다고? 나도 마음이 찜찜해진다. 자, 이것이 현실이다라는 점이죠. 자, 그렇다면 이런 한의사들이 그냥 일반적인 진료뿐만 아니라 저런 필수 의료에서 부족한 의사수를 보충하기 위해서 한의사를 투입시킬 수 없는 이 현실, 그리고 응급 상황이 아니더라도 내가 병원에 가면 엑스레이도 한번 찍어보고 싶고 혈액검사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내가 돈을 준다고 해도 받을 수 없는, 받을 수 없는 이 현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되지만 어차피 일 번일 거다. 제가 그냥 이야기하는 거지만 제 에스엔에스니까 그냥 이야기할 뿐인 거지 어차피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의사 한의사 제도, 이거를 분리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분리해놔서 서로 그 어떤 것도 겹치지 않게 만드는데 목적이 되어 있는 이 제도를 그냥 유지하는 겁니다. 이걸 왜 유지하냐? 이분들이 원하기 때문이죠. 자, 의료계의 모든 문제는 이분들이 말씀하시기에는 의느님의 적은 급여 때문입니다. 의느님들이 주방에, 주말에 일하면 돈을 더 주면 되고, 이분들이 지방에 안 가? 그럼 지방에 가면 돈을 더 주면 되고, 응급실에 부족해? 그럼 응급실에 돈을 더 주면 되고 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왜 이 제도를 좋아하냐? 만약에 이분이 어디가 아파요. 그러면 이렇게 물어보면 됩니다. 혹시 출생 이후에 혹시 너 기억도 전에 부모님이 혹시 먹였을 줄 모르는 단 한 번이라도 한약을 먹였냐? 그러면 어, 저 먹은 적이 있어요 또는 있는 것 같아요 라고 하면 그것 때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리고 만약에 한 번도 안 먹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백 일 때부터 기억이 생생해서 저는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먹었다라는 게 저는 확실합니다 라고 얘기하면 네가 아픈 거는 어차피 네 엄빠나 또는 사돈의 팔촌 중에 한 명은 비슷한 질환이 있을 거기 때문에 어, 유전 때문이야. 어, 그냥 이거를 계속 하고 싶어 하죠. 그래서 의느님들은 그 무엇도 건들 수 없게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실질적인 두 번째 대안과 세 번째 대안은 이미 다른 나라에서 이미 이것을 대처를 했기 때문에 그것을 따라하면 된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 다수가 싫어하는 대만, 북한, 중국의 스타일은 어떻게 하느냐? 자, 의사와 한의사가 그냥 같은 일을 하면 된다고요. 어, 의사가 됐든 한의사가 됐든 내가 환자에게 필요한 진단 도구가 있다면 그냥 쓰면 되고, 안경이 됐든 현미경이 됐든 초음파가 됐든 씨티가 됐든 내가 환자를 진단하기 위해서 사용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하면 의사가 됐든 한의사가 됐든 그냥 쓴다고요. 자, 또는 치료 방법이 주사가 됐든 수액이 됐든 한약이 됐든 그 무엇이 됐든 환자에게 필요한다고 하면 그냥 갖다 쓰면 된다고요. 물론 여기서는 중의사라고 부르고 여기선 고려의사라고 하지만 사실 크게 다 같은 한의사들인 거죠. 자, 그래서 두 번째 방법으로도 역시 해결할 수 있다. 자, 세 번째 방법은 우리나라가 이 사람 사람들을 싫어하죠. 우리 국민들의 이 반중 정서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우리나라가 좋아하는, 우리나라 다수들이 좋아하는 일본 스타일을 따라하면 되는 것이죠. 자, 일본이 일제강점기에 우리나라에서 했던 것처럼 일본은 본인들도 했어요. 자, 한의사를 없앴죠, 그냥. 어, 그러면 한방도 없앴냐? 아니죠. 한방은 치료가 그냥 노다지로 되는데 없앨 수 없죠. 그래서 한방 전문의 제도로 다 일본에서 침 놓고 한약을 쓰는 환자들에게 칠십 퍼센트에서 많을 때는 팔십 퍼센트까지 한방 치료를 하는 사람들은 다 의사들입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 한의대는 어떡하냐? 이미 대한민국에서도 한의대의 커리큘럼과 의대의 커리큘럼이 적으면 칠십 퍼센트 많으면 팔십 퍼센트가 동일하기 때문에 그 부족한 부분들만 수정을 해서 그냥 의대로 바꾸면 되겠죠. 그러면 한의사도 없어지는 거고 현재 한의사들은 다 갖다 버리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해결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렇게 하던가 지금처럼 그냥 계속 있든가 아니면 이 번과 삼 번으로 적극적으로 해결하면 되는데 어차피 안 된다고요. 아, 왜냐? 이렇게 하면 한의사들은 응급 상황이 아닌 모든 질환에 대해서 다 치료할 수 있는데 여기에 우리 환자분들, 우리 고객분들이 원하는 엑스레이 찍고 피검사하고 소변검사하고 씨티 찍고 엠알아이 찍으면 얘네들 그냥 다 짜지죠. 얘네들 그냥 족밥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의느님들이 싫어하시고. 그리고 삼 번, 나, 괜찮다고요. 한의사를 없애는 건 좋아하는데 문제는 그러면 한의대 뭐 갖다 버려요? 의사도 부족한데 한의대를 뭐 공대로 바꿀까요? 뭐 법대로 바꿀까요? 당연히 의대로 바꾸겠죠. 그렇다면 의사 숫자가 늘어나기 때문에 어차피 하려고 해도 어차피 파업하실 거라고요, 이분들은. 그래서 이런 미친놈들 있죠.
어, 의사 면허를 왜, 왜 가져가요? 어, 네가 버리면 되는데 이걸 왜 가져가? 이딴 소리 하는 애들, 어, 창피한 줄 모르죠. 그리고 대학병원에서는 중증 환자들을 보는 최고 상급 의료기관인데, 어, 중요하다고 공지사항을 해서 너희들이 나올 때 엿먹게, 남은 내 동료 의사들도 엿먹고 그런 치료를 받는 환자들도 엿먹게 그 너가 그동안 치료했던 기록들을 다 지워라, 이딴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창피한 줄 모르고 이렇게 안면 내놓고서 의대 정원에 천 명 확대하는 것은 잘못됐다. 의사 숫자를 왜 늘리냐고, 필요한 의사 의느님들에게 돈을 더 주면 된다. 이딴 개소리라는 것이 현재 현실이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나라 의료계에 있는 모든 문제는 그냥 돈으로 해결하면 된다. 필요하면 니들이 돈을 더 내라 라는 것이죠. 자, 이천이십삼 년도에 의느님들이 아직 파업을 하고 있지 않을 때 간호사가 폐업했습니다. 자, 그런데 재밌는 것은 그 당시에 이렇게 파업을 하는 것을 이렇게 자랑스럽게 하는 애들이 지금으로부터 한 반년 전에는 같은 보건의료 직종에 일하는 타인들에게 이렇게 하지 말아라, 감히 파업하지 말아라 라고 이렇게 대자보도 붙여놨어요. 정말 하늘이 노할 일인 거죠. 자, 이 상황이 언제까지 이어질지 알지 몰라서 답답하다. 어, 내 보조 인력들이 지금 없으니까 내가 너무 답답하다. 어, 라는 이야기를 했고, 자, 수많은 환자분들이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해서 기다리고 계신다라고 했어요. 수많은 환자들이 왜 기다리냐고요. 간호사 선생님이 없으면 네가 하면 되잖아요. 근데 하지만 의느님들은 간호사 선생님들이 하는 일을 하실 수 없죠. 왜냐면 임금이 네 배에서 여섯 배까지 차이 나는데 감히 의느님들이 그런 허드렛 할 일 없으니까 하고 싶은 이야기는 나는 안 할 거라고요. 어, 나는 안 할 건데 니들이 와서 해라. 어, 왜냐, 나는 오더만 하고 어차피 나머지 수, 수술이든 시술이든 항암치료든 어차피 간호사들한테 나는 시킬 건데 난 오더만 하고 싶으니까, 그런데 니들이 안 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자, 그리고 우리의 우리 병원은 어려운 질병으로 고통받으시는 분들의 희망이래요. 그러니까 간호사 니들이 파업하는 건 일단 알 바 없는데 그건 잠깐 치워두고, 의느님들은 우리 환자들의 희망이다. 어, 내가 희망이란 이야기를 교수 새끼들이 하고 있고, 자, 그리고 하루속히 자신의 자리로 돌아와서, 어, 진료와 치료를 간절하게 기다리시는 환자분들을 위해서, 어, 진료와 치료는 내가 하는 건데 그거를 니들이 전달해야 되니까 내가 직접 의자에서 일어나서 하고 싶진 않으니까 니들이 와서 최선을 다해주길 부탁드린다. 그래서 빨리 와서 의느님들이 오더하는 것들, 그런 허드렛 일들 빨리 해달라 라고 이야기했던 것이 같은 직종의, 같은 보건의료 직종의 의료인들을 대하는 자세다. 어, 이 새끼들이 이딴 수준이다 라는 이야기로 지금 이런 혹독한 상황이 지금 필수 의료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지금 치료를 못 받고 계시죠. 이런, 이, 이런 것들이 빨리 해결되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